사귄 지 100일 된 남친과 난생 처음 워터파크를 갑니다. 사귄 지 100일 된 남친과 난생 처음 워터파크를 갑니다. 비키니를 입어야 할 것 같은데 뱃살이 걱정돼 며칠 전부터 아무것도 못 먹고 있어요.
옥수수 맛 떨어지게.
에이씨. <laughs> 물놀이 할 때 먹어도 배 안 나올 음식 좀 추천해 주세요.
없어.
그거는 이렇게 옷으로 커버해야 돼. 왜 래시가드 같은 거 위에 입고.
그래서 왜 비키니를 자꾸 입으려고 그러지?
그래, 원피스 입으면 되잖아.
요즘 비키니 또 안 입던데 다 원피스 입던데.
그래.
그래, 나는 별로 신경 안 썼으면 좋겠어. 꼭 이제 있잖아.
그래.
나 배 나온 것 같아. 이렇게 하는 애들 보면 별로 안 나왔다?
아, 맞아. 오히려 배 나온 애들은 그냥 다녀.
영자 언니한테 하는 거예요?
나 아니야. 화정이 언니 그런 사람 아니야.
그래도 영자 언니 하는 얘기지 뭐.
아니야. 화정이 언니 나 요즘에 많이 감싸준다고.
아유, 화정 언니 너무하네. <laughs>